선운점이 비싼 걸 시키면 어떡해요, 성민쌤. 어? 흑당 라떼 뭐 이런 거 시켰구만.
이거는 취소, 이건 편집해야겠다.
어? 흑당 라떼 이런 거 시켰구만. 어? 이런 걸 넣어야지 편집하면 되지. 잘 마실게.
뭐야, 금방 왔네?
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저요? 어제 용돈 받았습니다.
아, 용돈 얼마 된다고요? <laughs> 자, 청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새는 뭐 기숙사에서 나왔어?
네, 나왔어요.
그러면 이 학기는 내내 그냥 밖에서 있는 거야? 집에서 있는 거야? 아니면 온라인으로만?
올- 네, 온라인 수업.
그렇구나. 좀 할만해? 이상하지?
네.
나도 이상해.
전공을 다 영상으로 돌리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전공이 정확히 뭐지?
연기, 성악, 장구, 무용, 화수.
어. 어. 그걸 다 하는 거야?
네, 영상으로.
그, 그거 다 실기로 해야 되는 건데 영상으로 하는 거다.
네.
답답하겠다. 선생님도 다 답답할 거야. 본인도 실기 영상으로 처음 해봤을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뭐 줌 같은 걸로 해?
줌도 하고 카톡으로 영상 보내서 영상 과제로도 하고.
어. 그 그냥 일반 저것도 있을 거 아니야, 수업도.
네.
바쁘네. 그러면 시간 맞춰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다 올려주시면 그 하루 안에만 들으면 돼요.
불리하네. 대학생이네. 마무리 막 한 아홉 시쯤 돼가지고 막.
대학생이에요.
놀다가 자, 열두 시 전까지만 들으면 돼서.
<laughs> 그러니까 틀어놓고 막 자고 막 이들.
어떻게 아시죠?
어, 원래 다 그래, 대학생들이. 성민쌤도 다 그럴 거야. <laughs> 자, 틀어놓고 자다 어 일어나가지고 과제하고 막 이러지. 다 힘들 텐데 파이팅 합시다. 기도 제목 있으면 개인적으로 톡으로 보내주시고, 그러면 기도하고.
네, 카톡 보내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파이팅입니다. 나도 뭐 개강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하도록 하세요. 바빠도.
아,
오케이. 잘 마실게. 커피.
네.
눈치 없이 비싼 거 사가지고. 아, 아로 하란 말이야.
아, 괜찮아요.
아로. <laughs> 아도 비싸겠지만.
아, 네.
저, 아, 안 마셔요.
어. 아, 안 마신대. 와, 아까 마셨으면서.
달달한 걸 드시는.
어? 별일 없었나? 왜, 왜? 어딜 도망가? <laughs> 어차피 마스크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안녕.
어, 별일 없고? 어, 뭐 하고 있었어? 안 먹고 있었어? 지금만 먹었어? 어, 어, 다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집에 누구 계셔?
네. 부모님 빼고.
부모님 빼고 다 있어? 그럼 다 있는 거지 뭐. 오키도키. 알겠어. 우리는 뭐 저기 뭐야, 청매하는 시간에 만나니까. 어. 오늘은 아마 청매하는 시간이 저기 저거 끝나고 올 거야 아마. 그 수, 금요일 끝나고 좀 늦지?
그,
한 열 시쯤. 열 시쯤, 열 시. 금요일 열 시, 열 시 끝나니까. 오케이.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어, 나는 또 먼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파주 가야 돼, 파주. <laughs> 기도합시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드림 집에 음료수가 없어서
아유, 감사합니다.
오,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네, 드라이브 스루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 요즘 뭐하고 지내십니까?
저희 어제 설교하고 설교 찍고
편집해야 되겠네.
네, 편집도 어제 밤에 다 했어요.
아, 안녕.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별일 없는가?
네.
어떻게 지내니 요새는?
어, 그냥 집에서.
이십 일까지 저기 연장됐다는 소리가 있던데.
네.
그럼 이십 일까지는 계속 집에서 수업 듣고?
네.
일 학년은 어떤지 모르겠네. 그래도 삼 학년보다는 좀 낫겠지? <laughs> 위로를 삼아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야.
삼 학년이 싫어합니다.
아, 그래서 삼 학년 싫어하지. 그래요. 그러면 기도하고 저는 우리 또 파주 가야 돼.
아,
어, 오늘 이제 긴, 긴 여정의 날이거든.
오늘 힘든 여정이라.
파주 갔다가 남양주 갔다가 어, 돌아와서 이제 상계 찍고 이제 가면 되는 거지.
어,
오키도키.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멘. 그래, 이거 공부도 좋지만 청매도 좀 하고 어, 그럽시다.
네.
그러면 우리는 갈게.
네.
어, 안녕.
네.
어, 들어가.
어.
안녕. 아니, 또 뭐 먹을 걸 또 항상 싸주셔. 아유.
아니요, 이거 제가 싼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싸주신다고.
그러니까 왜 써주시냐고.
제가 싼 거라니까요?
너한테 존댓말 한 건데?
아, <laughs>
근데 항상, 항상 싸주시냐고.
그러니까 왜 싸주시냐고요.
내가 저 너한테 존댓말 하면 안 되니? 정매.
네.
아, 별일 없어, 연아?
저요?
어.
그렇죠.
너는 뭐 어디 아프고 그러지 않지?
네.
어, 피곤하다, 피곤해. 어.
여기 너무 먼 길 아니에요? 근데 여기, 여기 공기 진짜 좋아요.
어, 아니 좋아.
음.
아니 나 오늘 날씨 좋잖아.
맞아요.
어제도 좋고.
또 날씨 좋아.
여기,
너, 자, 여기도 수도권인가? 이십 일까지 저기 연장됐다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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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수도권이죠.
수도권이지?
이십일 일까지 연장됐다고요?
이십 일, 어, 이십 일까지 온라인 연장했다 그러는데
이십 일까지.
십,
수도권.
처음 듣는 소리인데?
십일 일 아니에요?
이십 일, 이십 일까지 연장됐대.
아, 이제 오늘 발표가 된 것 같은데?
뉴스에 안 봤구나.
헐.
한번 확인해봐.
네.
그래서 물어본 거야.
음.
수도권은 이십 일까지로 온라인 연장됐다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음.
유원이는 저기잖아. 체대 쪽이잖아. 어때? 입시, 입시 준비 잘 돼?
원래 체육관 다니다가
어. 못 다닐 거 아니야.
못 나가고 있지.
지금 못, 못 나가죠.
그러니까.
저 그래도 집에서 아침에 계속 홈트하고 있어요.
아, 그래? 너 입시 체육이랑 홈트랑 또 느낌이 다르잖아.
오.
아, 그죠. 근데 체력 때문에
어, 그렇지. 그건 기본으로 해야지.
계속.
계속 해야죠. 그거 머핀 어, 냉동고에서 꺼낸 거라 가지고.
어. 어.
근데 꺼내놓긴 했었는데
혹시 딱딱할 수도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괜찮아.
괜찮아.
한 저녁 한 여섯 시 반쯤 먹으면 되겠지.
우린 다 먹어. 아,
아니요, 지금 좀 말랑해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아, 그래? 아, 고마워 진짜. 우리 어디 카페를 들러야 되나 지금 고민했었는데.
음.
안 가도 될 것 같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를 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 판타랑 머핀이랑.
네. 네. 쿠키도 있어요.
오케이.
어.
Thank you. 어, 갑니다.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어.
아,
야, 파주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아 파주요? 아, <laughs> 네.
유언이 찍고 바로 오는 거야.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현이 뭐, 안 바쁜가?
네? 아, 바쁘죠.
바쁘지?
수능 구십 일 남았는데.
그러니까 바쁘지?
네.
원래 마음이 바쁘면 몸이 좀 안 바쁘기 마련이지.
아, <laughs> 네.
<laughs> 마음만 분주하는 거야 원래.
네.
아. 여진은 어때?
저요?
어.
그냥, 그냥,
그래도 학교를 좀 다녀봤으니까 고등학교라는 걸 이제 다녀봤잖아.
네.
어떤 느낌이야?
많이 달라요, 중학교랑.
그지?
네.
오히려 일 학년 여진이보다 삼 학년 태훈이가 수련회 참석을 더 많이 했어?
네, 에이, 학원 시간이 다 겹쳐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또 그런 아이러니가 있지.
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오빠랑 동생 중에 공부로 좀 성공한 케이스가 누군 것 같아?
저죠.
아, 그래?
운!
오빠는 아니에요.
아, 비교도 안 돼. 그냥 답, 답이 없어.
아,
그래도 밝, 밝아 보여서 좋네. <laughs> 매일 묵상은 좀 해?
네?
매일 묵상은 좀 해?
이제 있으니까 해야죠.
어, 그래. 그런 기회라도 삼아서 하라는 거지 뭐.
아,
요새 솔직히 교회 다닌다고 하기도 참 민망한 시대에 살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때 아예 그냥 신앙을 버리거나 아니면 더 잘해서 좀 명예를 실추한 명예를 좀 회복해야 되나, 이거 두 개로 갈리는 것 같은데 뭐 후자를 택해야지.
네.
<laughs> 신앙을 버릴 순 없잖아. 그래. 뭐 기도 제목 같은 거 있으면 개인적으로 문자나 톡으로 남겨주시고.
네. 네.
음, 오키도키. 참 짧게 짧게나마 만나서 반가웠고. 알겠습니다. 기도하고 또 강민이한테 가야지.
거기까지 언제 가?
가야지 뭐. 그리고 또 서울로 다시 가야 돼.
아,
아직 한, 두 명 더 남았어.
두 명 더 남았어.
어,
그래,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래, 제발.
네.
제발 그래. 온라인으로도 잘 이렇게 하자는 거야.
아, 네. 네.
간다. 어,
네.
조심하세요.
어 들어가. 안녕.
안녕히 가세요.
또, 언제 하세요, 또.
그래, 고마워. 잘 맞아줘서 고맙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
할머니.
할머니 왜? 천천히 얘기해.
아니 할머니 할머니 댁 돌아가신다. 돌아가셔야 돼갖고.
할머니가 돌아가신다고?
아, 집에 다시
아, 할머니 댁 돌아가셔야
아,
돌아가셔야 돼서.
된다고.
깜짝 놀랐잖아.
어, 그러니까 말을 제대로 해줘야지.
야, 할머니가 돌아가 할머니가
깜짝 놀랐잖아.
집에 다시 집에 다시 돌아가셔야 되는데.
돌아가셔서 급하게. 그러니까
아,
근데 네.
집으로 다시. 아, 깜짝 놀랐네.
집으로, 그래.
자, 총리.
댁, 네, 네, 할머니 댁.
댁으로, 댁으로 다시 귀가,
네.
귀향, 귀향.
귀가. 별일 없이 잘 지내니?
네, 잘 지내고 있어.
그래도 뭐 수련회도 몇 번 참석하고 했으니까 강린이는.
맞아. X로 다 빙고도 만들고.
<laughs> 그러니까 활약을 했지 강민이가.
네, 맞죠.
공부는 잘 돼?
아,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된다고 진짜?
네.
<laughs> 표하는 바는 이루겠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열심히 한다고 결과가 다 좋게 나온 건 아니니까.
아, 그치.
아, 어, 그렇지. 그건 뭐 아주 아주 맞는 말이야. 그때 뭐 심리학과 준비한다 그랬나?
아니, 지리, 지리교육.
아, 지리 지리 지리. 리만 기억했어? <laughs> 지리였어? 지리 교육 어떻게 좀 잘 돼?
요즘에 지리 공부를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뭐야?
국영수만 하고 있어서.
어, 그럼 뭐 잘 된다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국영수만 하고 있어서.
아, 구, 일단 국영수만.
<laughs> 지리는 할 게 없어요, 이제 더.
아, 오케이. 이제는 뭐 수능만 준비하면 된다 이거구나.
네.
강린이 거 편집하면 재밌겠다.
오케이 오케이.
차 엄청 밀리죠?
어, 저 엄청 밀려.
여기, 여기 엄청 밀려요, 원래.
어, 진짜.
음,
그래도 괜찮아.
역시 잘 알리.
돌아가면서 한 명 또 이제 찬호 찬호 용어 찬호 용어만 보고 하면 돼.
돌아갈 땐 별로 안 밀릴 거예요. 찬호 형이요?
어.
엄청 먼데?
어차피 거기 가는 길이잖아 집으로.
어,
그쵸, 뭐.
어.
어차피 가야 돼.
가는 길이기 때문에.
집에 가야 돼.
그래야 이렇게라도 만나서 반갑다.
알겠습니다.
좀 늦어서 미안하고 차가 막히면 어떡해, 할 수가 없지.
네. 아, 제가 늦어.
아니야 아니야, 늦은 게 아니지. 그럼 우리 기도하고 우리 갈 길 가도록 합시다.
네.
자, 기도할게요. 너 볼륨 좀 줘. 자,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오케이, 강래나 반가웠다.
네.
어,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
안녕히 가세요.
어.
잘 가고.
쌤도 네. 네, 힘드시겠네요.
아, 빡세다. 어서 오시게 찬영호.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이구.
갑자기 갑자기 훅 왔어?
엄마 갖다 드- 엄마 갖다 드리라고. 네.
어, 뭐야.
아, 뭐야?
어, 과, 과일 주셨어요.
아유. 이런, 아, 너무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십시오. 자, 이거 뭐야 이거?
저희 집들이 왔네요.
그러니까 아니 뭐 이렇게 주셔? 잘 살고 있니?
네.
우리도 줄 건 줘야지.
별일 없어?
예.
야, 이제 구십 일이지 이제?
그쵸? 네.
끝초는 안 세고 있다는 거구나.
어. 이, 이 전, 전도 강린이었고 그 전에 태훈이었거든.
아,
맞아요.
코스가 이렇게 해서 일로 서울로 들어와서 이제 집으로 가는 거야.
아, 멀리 갔다 오셨.
어, 아니 오늘 아니면은 처음에 유원인데 이제 파주 갔다가 이렇게 갔거든.
맞아.
거기서 여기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예.
거기서 강린이까지 사십 분. 거기서 여기까지 사십 분. 아, 어쨌든 간에 반갑다.
예.
뭐 하고 있었어?
공부하다가
공부하고 있었어?
와.
보통 온라인 수업 몇 시에 끝나?
저희 어, 오늘까지 학교 갔다 오고, 예.
아까 갔다 와서?
다음 주부터 이제 온라인 하는데.
어, 어 가까이 봐, 가까이 봐.
음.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찬호, 찬호 형 감사를 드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오케이. 그럼 안녕.
요호호.
유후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어, 고마워.
어.
이제 드라이브 스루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전도사님?
와, 오늘 정말 사실 아침 열 시부터 나와가지고 우리 시은이 만났다가 다시 좀 쉬었다가 세 시에 나와서 지금까지 아홉 시 십칠 분까지 드라이브스루 했는데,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우리 고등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어. 뭐 다음에 청매 나올 때까지 또 <laughs> 다음 청매 나와서 못 보면 또 가야지. <laughs> 갑니다. 아, 근데 이번에 진짜 성민 쌤이 같이 있어서 더 뭐랄까 할만했고, 뭐 처음도 뭐 할만하지 않은 건 아니었는데 좀 외로웠거든. 그때는 진짜 하루에 이십 명씩 가, <laughs> 진짜 이틀 만에 갔잖아. 사십 명 만나는 거를. 그때는 그때는 어떻게 했나 싶기도 하고, 처음이라.
아,
그때 진짜 와, 지금 생각해보면 내리, 차에서 내리자마자 핑 돌았던 것 같아. 그때는 중간에 차에서 내리지도 않았거든.
아.
어쨌든 간에 말이 길었죠. 만나서 좋았고, 우리가 온라인으로라도 같이 소통할 수 있도록 온라인 링크 보내면 제발 같이 참여해주세요. <laughs> 아셨죠 여러분? 이 영상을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보는 친구들 모두 잘 참여해주시고, 오늘 같이 해준, 온라인으로 같이 해준 우리 진규 너무 고맙고, 어, 유빈이도 막판에 또 같이 참여해줘서 너무 좋았어요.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맑고 맑은샘광천교회 고등부 화이팅입니다. 조만간 또 봐요. 그럼 안녕. 유후후. 유후후.